근데 뭐가 이렇게 속이 시끄러워, 언니?
시끄럽죠. 지금, 네.
언니,
여보세요?
어디 가면 신기가 있대요?
네.
부채방울이 보이네.
지금 내림굿을 현재 지금 2번 받은 상태고요.
두 번이나?
지금은 이제 내림굿하고 100일 기도를 한대야 돼서 지금 그냥 집에서 시주 모셔놓고 100일 기도 중인 상태예요.
언니가?
네.
근데 신의 부모는 다 떨어졌어요?
지금 거진 이제 그런 상태예요.
소송이 왔다 갔다 하는 건 없어?
초성이요?
응.
그게 뭐죠?
경찰서, 법원, 이 소송이 왔다 갔다 오가는 게 없냐고.
없어요.
언니 관재가 있겠어.
지금 막 법적으로 지금 법이 아니라 지금 벌써 이렇게 내림굿 타고 굿을 지금 1년도 안 돼서 엄청나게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막 돈에 말려서 지금 거진 막 직전이에요. 넘어가기 직전. <laughs> 이 상태가.
그게 한 2, 3년 안쪽으로 다 일어났어요?
2, 3년 안쪽이죠. 지금 이렇게
언니 미안한데 내림굿을 왜 받았어? 언니 점을 봐요?
그냥 확연히 보여요.
점이 보여?
그냥 확연, 뭐 그냥
확연히 보이는 건 확실히 보인다는 뜻이에요?
뭔가 움직이고 몸에서도 움직이고 보이긴 보여요.
집에 누가 무당을 했어?
윗대 있다고는 하는데 지금 현재 뭐 당대나 이런 건 없어요.
집에 누가 무당이 보이지 않는데. 언니 결혼을 했죠?
네.
지금 남편 살고 있어요?
네.
몇 살이에요?
41살이요.
원숭이띠?
아니, 42살 양띠예요.
양띠? 신랑 생일은 며칠이에요?
4월 6일이요.
4월 6일. 37. 언니가 37에 신을 모셨어요?
아니요.
더 전에 모셨어요?
아니요. 10달 됐어요.
인제?
제가 처음, 네.
10달 동안 신엄마를 두 번을, 신굿을 두 번 한 거예요?
네.
근데 이번에는 왜 또 떨어졌어? 두 번째는?
근데 뭐 이게 100일 기도를 하는데 이걸 왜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막 몸은 다 막 아프고 괴롭고 막 죽고 싶고 이런 상태인데 계속 괜찮다고 괜찮다고 지금 하세요.
응, 응, 응,
이게 원래 이게 처음에 내림굿을 하고 100일 기도를 하고 100일 후에 가리굿을 하고 그리고 법당을 차려서 자정을 하라는데 이 지금 그거를 지금 못, 상황이 그걸 할 수 없는 상황인데 지금 다 괜찮다 잘하고 있다 막 나는 지금 미쳐 날뛰겠고 막 진짜 떨어져 죽고 싶고 이 상태인데 다 괜찮다고 하시니까 이거를 더 이상 이제 이걸 끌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그 상태예요.
응.
지금 아직까지 뭐 제가 이걸 더 이상 안 가겠다 한 것도 아닌데 그냥 괜찮다고 그냥 계속 말씀하시니까 그냥 그걸 끌고 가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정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찾아보기 시작을 했고 이렇게 거기까지 연결을 해서
근데 언니 미안한데 지금 자기 승질을 자기가 못 이겨. 내 승질을. 인간이 이렇게 마음이 편치가 못한데 언니는 신명이라고 뭐가 편하겠어. 제자가 편안해야 신령님도 편안하잖아요. 근데 오만 꼬라지가 다 나는데 어떻게 여기서 지금 무당길을 가? 눈에 뵈는 것도 없는 게 생겼는데 지금. 아이고, 이미 제자가 됐다고 하니까 내가 뭐가 알고 싶은 거야? 이걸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네.
애당초 내림굿을 왜 받았어요? 이유가 뭐야? 언니가 신병이 있었어?
이게 안 받으면 지금 자식을 못 넘긴다고 얘기도 하고 받으려고 받은 건 아니에요.
응,
처음부터 받으려고 신굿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이게 이제 좀 벗겨내고 조상도 좀 벗겨내고 아니면 이 길 가는 사람이 아니면 누르자고 눌러보고 이제 가려보자 테스트 해보자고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은 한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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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뭐 거기서
언니가 지금 얘기를 해줄게요.
네.
본인이 아이고, 이거 완전 첩첩산중이네. 이제 내림굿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한테 이런 얘기 해서 미안한데 어차피 본인이 점사를 보겠다고 했으니까, 어? 나는 지금 언니가 왜 내림굿을 받았는지를 모르겠어. 그 신기가 있는 거는 맞아, 언니.
네.
조상가물이 있는 것도 맞아. 그런 것들 때문에 언니가 정신적으로 살면서 조금 힘들었을 것 같아. 근데 이런 정도의 신기로 우리가 내림굿을, 이거 언니 내림굿을 할 수 있을 만한 사주가 아니고요.
네.
응? 지금 당장에 본인이 이거를 그냥 갖고 신령을 내가 모시고 간다고 해도 언니 상황이 아까 말했던 대로 인간이 편안해야 신령님도 편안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완전히 지금 곤두박질 쳐. 내가 답답함이 턱 밑에까지 이제는 숨이 껄딱깔딱 넘어가는데 이걸 어떻게 모시고 언니가 갈 수가 있겠어. 견딜 수가 없는데. 진짜로 미치고 팔짝 뛰기 직전이야 지금. 직전이 아니라 지금도 미치고 팔짝 뛰고 있어.
지금 상황이 그래요.
모시고 갈 수 있을 만한 상황도 현실적으로 되지가 않고.
조언을 듣고 싶어서 지금 신청을 해서 하는데 조언해 주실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쪽으로? 언니가 내림굿을 받았는데 내가 볼 때는 미안하지만 내림굿을 받을 사람이 받은 걸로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러니 언니한테 신의 길을 앞으로 어떻게 가라 라고 조언을 해줄 수도 없고, 지금 본인이 상황이 이미 지금 금전으로 완전히 다 바닥 친 거 아니야?
그럼 네.
어? 지금 바닥을 친 상황에서 어떻게 어떻게 살아라고, 이게 지금 무서운 얘기잖아요. 어떻게 보면 내가 내림굿을 받아서 해놨는데 그거를 함부로 치울 수도 없고, 어? 내모실 수도 없고, 또 신령을 모시고 내가 양어깨 모시고 법당을 모시고 가자니 지금 너무 힘이 들고 갈 수도 없고 안 갈 수도 없고 상황이 지금 사면 초가에 다 있는데 언니가 앞으로 나갈 수가 있겠어? 뒤로 물러설 수가 있겠어 지금?
그 신령님 모셔주신 분들한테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찌됐든 거기서 내림굿을 해주셨으니까 거기에 의뢰를 해야지 맞는 것 같은데.
저를 처음에 해주신 분은 일단 저 해주시고 나서
어, 음,
거진 이제 벌전으로 접으셨어요. 신당, 네, 신당 지금 안 하시고 지금 장사하세요.
신벌전으로. 음,
그리고 지금 두 번째,
두 번째 해주신 분은 그냥 본인이 계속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이겨내라.
네, 그냥 그 말씀 말고는 어떤 말씀도 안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남의 의견을 떠나서 본인이 법당에 기도를 하시면 신령님에서 어떤 응답도 없어요?
아직도 지금 네. 몸이 움직이고 하는 거죠.
응.
몸이 움직이고 그냥
그 몸이 움직이는데 신령님에서 화답을 주실 거 아니야? 말씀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게 전혀 없어요?
그런 건 들어본 적 없어요.
한 번도?
네, 네.
10달 동안 내 법당을 모시고 한 번도 신령님 말씀을 전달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기도하면서.
법당은 없어요.
그럼 뭐가 있어요? 집에.
그냥 시주만 지금은 모셔놓고 있어요.
시주가 뭐야, 언니? 뭐 그 법, 저기 불사단지?
네,
그 불사단지 옥수발원 할 거 아니야.
네.
그 옥수발언하고 절하고 할 거 아니야.
네. 그냥 몸에서 움직여지고, 뭐,
그러면 언니 신굿을 하고 법당을 안 모셨어요?
처음 해주신 그분의 법당에다가 모셔놨었어요.
그럼 그분 법당은 지금 없어졌어요?
예, 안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본인 신령님 거기다 모셔놨던 신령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안 모시고 왔어요?
그걸 그냥 가지고 왔어요. 그냥 항아리, 이게 불사 항아리만.
그러면 본인은 내림굿을 해놓고 지금 제대로 된 법당이 없이 불사단지만 거기다가 모셔놨다가 다시 갖고 오셨잖아요. 첫 번째는.
네.
그럼 두 번째 내림굿을 해고도 법당을 안 모셔주셨어요, 거기서?
그러니까 100일 끝나고 가리 굿 하고 나서 모신다고 하셨어요.
그러면 지금 내림굿을 하고 지금 백일기도 중이고 가리굿을 또 하고 법당을 모셔주신다고 한 거예요?
네. 근데 법당은 제가 얻어야죠.
지금 사시는 데서 법당을 모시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데다 얻으실 거예요?
네.
네, 그렇게 나가서 상황이 이렇게 얻을 수도 없는 지금 상황인데도 자꾸 얻어야 되고 거기다 모셔야 되고 집에서 같이는 이제 아무것도 안 모셔놓고는 불가능하고 지금 상황이.
응. 그러면 지금 언니, 지금 신엄마, 지금 두 번째 신엄마하고 연이 아직까지는 끊어지지 않은 거잖아. 그죠?
네.
어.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공개적으로 언니가 점사를 봐도 되는 상황이에요?
그냥 지금 계속 찾아다니고 있어요. 그 말씀도 드렸어요.
음,
저는 지금 계속 뭔가를 찾아다니고 지금 뭔가 이게 아닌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려도 한 말씀밖에 안 하세요.
음,
잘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저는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어요.
음. 우리가 통상적으로는 언니가 지금 막 내가 너무 짜증이 나잖아.
네. 네.
어? 그 이유가 우리가 내림굿을 하면 내림굿을 한과 동시에 신령님이 나한테 오시잖아요.
네.
어?
근데 누가 왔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명패를 짚고. 그러면 언니가 내림굿을 하면서 말문을 제대로 그 나한테 어떤 신령님이 오셨는지 호명을 안 지었어요?
네, 그냥 학용으로 뭐 어떤 옷을 입고 있다는 정도만 했지 제가 입으로 막 내가 누구다 한 적은 없어요, 한 번도.
그러니까 그 뭐 어떻게 보인다라는 말이라도 했을 거 아니야.
네, 그거는 했죠. 그냥 어떤 뭐 어떤 뭐 흰색 옷을 입었고 뭐 아니면 무슨 어떤 색의 옷을 입어서 뭐 뭘 들고 있고 정도까지는 했죠.
응, 응, 응. 그러면 지금 사람을 보면은 점사가 나와요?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내가 점 보러 오는 손님 말고 뭐 누구를 보면 이렇게 저 사람은 어떻게 했다라든지 이런 점사는 나와요?
지금은.
그것도 잘 모르겠어.
네, 전혀 모르겠어요. 첫 번째 할 때는 그래도 뭐 보면은 뭐 거기 누가 빌고 있는 할머니가 보인다든지 뭐 어떻게 다쳐서 뭐 죽은 조상이 보인다든지 그랬는데 지금은 전혀 그냥 일반인 같아요.
응, 응. 지금은 언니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첫 번째 내림굿이든 두 번째 내림굿이든 내림굿이라는 걸 하고 나면 신당을 모시는 이유가 신을 신당에다 자정을 시키잖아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네,
근데 지금 본인은 신당이 없잖아.
네,
그럼 그분들이 어디에다 자정을 하시겠어? 나한테 한 분이 오셨든 열 분이 오셨든 자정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자정할 공간이 없잖아, 언니. 몸으로 자정을 하시는 거잖아. 몸으로 왕래를 하시는 거잖아, 결국은. 어?
네.
그럼 본인은 지금 내 몸에, 어? 신명을 싣고 다니는데 신당이라고 내가 내림굿을 했으면 신당을 모셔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그 공간이 없으니까 짜증날 수밖에 없지, 언니.
뭐 지금 상황이 혹시 뭐 이제 가리가 안 잡혔거나 뭔가 지금 정리가 다
가리가 안 잡히는 내림굿을 받은 지 10달이 됐는데 가리가 어떻게 잡혀 언니? 가리는 언니가 내림굿을 해놓고 신당을 모셔놓고 기도를 통해서 3년이고 5년이고 잡아야 되는 게 가리야. 그런데 본인이 승질이 조금 급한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 언니 조금 신경이 날카롭지? 원래도.
모르 지금 이 상황이 안 날카로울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누구든.
그럼 지금 본인이 원래 내림굿을 한 원인이 내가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거를 풀고자 하는 과정에서 내림굿을 하신 거예요?
그렇죠. 근데 상황은 더 나빠졌어요. 계속. 점점 더 나빠지고 있고.
내림굿을 하자마자 상황이 좋아지는 제자는 세상 그 어디도 없어요, 언니.
이 길을 아니라고 지금 저는 이제 막 진짜 온 천지를 다니면서 이 길 아니면 이게 진짜 갈 수가 없는 이제 100%라고 얘기를 해서 지금까지 가고 있는데
응, 응, 응,
지금 아니라 소리를 처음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혼란스러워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지금 만약 정말 아니면 이걸 어떻게 정리해 나가야 되는지도 지금 앞이 깜깜하고
응, 응. 정리를 하고 말 게 뭐가 있어?
그러니까
신당을 모시지도 않았는데, 어? 지금 언니가 정리를 하고 말 게 뭐가 있어? 내림굿을 하고 나면 내림굿을 하고 나서 신당을 모실 수, 뭐, 그 신당을 모셔야지 원래는 정상이거든요. 근데 때에 따라서 신어머니들이 뭐 3개월 동안 100일의 기도를 하고 그 후에 신당을 모셔주시는 분도 있어요, 언니. 그러면 그 과정을 본인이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 본인이 기다리지 못해서 여기저기 쑤시는 자체가 가리가 든 거야, 지금. 내가 내 신명을 못 믿잖아. 내가 내 신엄마를 못 믿고.
뭔가 보여지고 이게 막 이게 없으니 몸에 뭔가 이게 이런 게 없으니까 누가 이렇게 탁 어떻게 이게 실려서 하면 괜찮은데 그냥 이번에 할 때도 아무렇지 않았어요. 그냥 뛰기는 하는데 누군지는 모르겠고 근데 이 상황이니까.
응. 그거를 누군지 다 알면 언니가 선생님이지. 그거를 누군지를 가려내는 건 신의 선생님의 몫이고 하는 역할이고 언니는 그냥 보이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내뱉는 게 내림굿이 맞아요, 언니. 지금 내가 볼 때는 언니가 아까 말했잖아. 신의 가물이 있는 건 사실이라고. 지금 보면 이 신랑도 신이고, 사주가 신기가 있고 본인도 신기가 있는데 이게 반드시 뭐 내림굿을 해야만 했었냐라고 하면 나는 모르겠어요. 내가 보는 점사로는 이 사람을 반드시 내림굿을 안 하면 안 됐었냐 뭐 그렇게 판단하면 그렇지는 않았다고 보여요. 근데 그걸 떠나서 나한테 신내림굿을 하면서 어떤 분이 한 분이라도 오셨으면 언니가 그분들을 믿고 그분들을 그 길을 어떻게 해서라도 가야 되는데 지금 언니가 신내림굿하고 얼마 되지도 않아서 지금 벌써 두 번 내림굿해서 또 지금 신엄마도 못 믿어서 다른 데를 찾아서 헤매고 그럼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하면 갈 수가 없어 언니 무당길은. 신령이 눈에 다 보이고 뭐든지 다 그냥 막 사람처럼 이렇게 그렇게 하는 제자는 없어요 언니. 지금 제자님이 내 승질에 내 분에 못 이겨서 지금 그런 부분도 있고, 신어머니가 예를 들어서 석 달 열흘이 지난 후에 신당을 모셔주겠다고 하셨으면 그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그럼 그 신어머니의 말씀을 따라야 되는데 이미 언니는 지금 그런 어떤 믿음이 깨진 거잖아. 그런 이 상태에서 다른 신선생을 만약에 내가 돈이 있어서 다른 신선생을 또 찾아가면 그거는 또 뭐가 다를까? 똑같아요. 제자는 나한테 오신 신령님만 믿고, 지금은 본인이 아직은 애동 제자니까 내 신의 선생님만 믿고 따라가면 되는데 지금 언니는 지금 시작부터 계속 지금 의구심이 계속 드는 거잖아. 지금 그 신어머니하고 지금 두 번째 신어머니하고도 아직 연을 끝난 게 아니고 그럼 그 집 신령에서는 언니가 하는 행동이 얼마나 괘씸하겠어. 오늘 내림굿해서 내일부터 잘 불리고 오늘 내림굿 했는데 내일부터 신당의 신령님들이 다 자정에서 불려주는 게 아니야 언니. 그 언니가 참 잘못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 제자는 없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본인이 지금 내가 정말 신이 맞나 안 맞나 모든 제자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처음에 내림굿을 하면. 근데 이미 내가 뭐 내림굿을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무당이 맞나 안 맞나 그걸 이미 떠났잖아. 통과했잖아 언니가. 내림굿을 받았잖아. 그죠?
네.
그러면 나한테 신령님이 오신 신령님이 한 분이라도 계실 거 아니야.
어? 그럼 그 한 분만 믿고 내가 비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고 어떤 일이 닥쳐도 내가 그 신령을 모시고 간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어도 이 길이 힘이 드는데 지금처럼 마음이 갈 때 같고 언니가 제자라고 이미 명패를 지었는데 이렇게 지금처럼 분노 조절이 안 돼가지고 무슨 무당길을 가갖고 남의 인생을 언니가 점을 봐주고 남의 얘기를 어떻게 들어주고 살 거야. 내 자신 컨트롤도 지금 못하는데. 그런 게 무슨 무당이야. 그렇잖아. 무당이 하는 일이 뭐야? 제가 봤을 때는요, 언니가 지금 그런 의구심이 들고 다 이해는 가. 어? 지금 상황이 너무 힘들고 곤두박질 치고 금전적으로도 동서남북이 딸딸 말리고 제자길 가는데 무당길 가는데 편하게 내가 금전에 고비 없이 아무 답답함이 없이 무당길 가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어렵게 시작해서 어렵게 가. 그런데 지금 박씨 언니는 이왕지사 신엄마하고 두 번째 인연을 첫 번째 신굿이 그렇게 돼서 두 번째 신엄마랑 인연을 맺었으면 언니가 100일 기도 중에 지금 이것도 100일 기도 언니가 통과 못한 거야. 시험에 드는 거야 자꾸 신령에. 100일 기도를 약속을 했으면 100일 동안 이런저런 인간의 생각은 다 비우고 100일 후에 100일까지는 내가 어쨌든 100일 기도 몫을 지었잖아. 무당길을 가야 되는데 내가 100일 기도도 약속한 신령님들하고 내림굿하고 100일 기도도 약속을 못 지키면 그게 무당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그건 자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약속한 100일을 끝내놓고 지금같이 마음에 바람이 있는 것들을 신엄마하고 소통을 하셔야 돼요. 일단 지금 신엄마가 계시잖아. 아직 연이 끝나지 않았잖아. 언니 정리 안 했잖아. 어? 지금처럼 이렇게 하는 거 지금 굉장히 실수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잘못하시는 거고. 당신을 내리꽃 해준 신엄마의 신령님이 계시잖아. 아, 나는 아무 느낌도 없었어요. 내가 느낌이 많았으면 선생이지. 언니가 내동제자가 아니지. 그러니까 지금은 본인이 할 수 있는 방법은 100일 기도를 일단 끝내. 끝내놓고 본인이 이왕지사 내가 무당이라고 천지신명의 하늘에 명패를 올리는 게 내림굿이잖아, 언니. 그죠? 어?
네.
그러면 내가 100일도 못 이겨내면 어떤 중생을 언니가 구제할 거야?
무조건 100일을 이기시고 100일 기도를 마치시고 이 부분 지금처럼 나한테 해야 되는 본인이 질문들 있잖아요. 그거를 나를 통해서 무당들을 통해서 무당의 입에서 들으려고 하지 말고 언니가 모시고 있는 신령님 계시죠? 내림굿 할 때 지금 그 불사단지에 신령님 자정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응? 그래서 옥수발언 하시는 거잖아요. 끝없이 그 신령님한테 질문하세요. 언니를 살리는 건 내 신령도 아니고, 어떤 다른 신명도 아니고 다른 보살들의 신명이 언니를 살려주는 게 아니야. 내 신령이 나를 살릴 수 있는 건 내 신령뿐이야. 그러니까 본인 신령님한테 질문하시고, 제자가 여쭤보는데 신령님이 석 달 열흘 100일이 걸려도 응답이 없는 신령님은 없어요. 오늘 대답이 안 나오면 내일 또 매달리고, 내일 대답이 안 나오면 3일 밤낮 자지 말고라도 매달리면 반드시 신령에서 제자한테 답을 주시게 돼 있어요. 조금 급할수록 돌아가랬다고 언니 마음을 느긋하게 먹어.
열 달을 했는데도 없는데 이게 잘못된 게 아니라 제 마음가짐이 잘못된 거예요.
10달 동안에, 10달 동안에 언니가 신명을 믿고 매달리지 않고 지금처럼 중간에 본인이 매달려도 안 되니까 또 다른 데다 답을 구하려고 또 해보고 여기다도 답을 구하려고 해보고 결국은 그게 안 돼갖고 또 두 번째 신엄마를 잡고 두 번째 신엄마가 하는 말을 또 못 믿어갖고 지금처럼 나한테 또 점사를 보고 이런 수많은 과정이 있었잖아.
네.
이걸 다 때려치고 내 신령한테 기도를 하면서 답을 구하시고 이런 지금 나한테 하는 질문들은 일단은 신엄마를 통해서 하시는 게 맞아요. 그걸 당신 모셔준 신엄마에 대한 예의를 지켜야 되잖아. 도리를 해야 되잖아 언니. 다행히 아직 신엄마를 손을 놓지 않았으니까 일단은 그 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언니네 신명이지 우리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아무리 무당이지만 당신보다 세월이 오래됐지만 내 제자는 내 신령한테 답을 구해야지 다른 어떤 제자의 답도 답이 아니야. 언니네 신명만이 언니를 살릴 수 있고 그 답도 결국은 내 신령만이 나한테 줄 수 있어. 그걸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럴수록 답답할수록 신엄마한테 매달리시고 지금처럼 그런 과정은 언니뿐만이 아니라 제자들마다 다 그런 과정을 겪어서 그 과정을 통해서 성숙해지고 그 과정을 통해서 어른이 돼요. 그러니까 본인이 잘못된 게 아니라, 응? 그런 생각은 누구나 다 가질 수 있어, 언니. 근데 언니가 신명 제자라면 어려움이 닥쳐도 이겨내야 돼. 그리고 자꾸 이렇게 마음의 바람이 부니까 신엄마한테 더 매달리고, 지금 법당에 언니가 법당이 없는 게 아니라 법당에 물 한 그릇만 있어도 법당이고, 거기에 신령을 자정을 하셨으면 그게 법당이에요. 신주단지 모셔져 있잖아, 불사단지. 어? 옥수그릇 하나에 천신만신이 내려앉는다 그랬어, 언니. 그럼 그것도 법당이야. 약소하지만 거기다가 매달려. 저는 법당이 없어요가 아니라 그게 법당이야. 신이 모셔져 있으면 그 어느 곳에도 다 법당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아셨지?
네.